이제는 창피하기까지 합니다. 이걸 설마 좋다고 해주는 사람은 없겠죠? 대통령실도 제정신이 아닌 이상 이걸 좋다고 할 수는 없을 겁니다. 윤석열이 도피하듯 해외로 출국했습니다. 이번에도 역시나 국내 여론이 안 좋아지던 찰나에 또 해외 순방 일정을 잡아서 영국으로 떠났습니다. 아니나 다를까 여기서도 사고가 터졌습니다. 지난 잼버리 사태 때부터 가장 크게 대인 건 한국을 제외하면 영국이라 할 수 있습니다. 가장 먼저 퇴소를 하기도 했고 비비씨를 비롯한 영국을 대표하는 언론들은 연일 윤석열 정부를 비판하기도 했습니다. 그럴만도 합니다. 우리 국민들이 봐도 잼버리 사태인데 외국인들이 보면 오죽 심각했을까요? 인명사고가 없던 게 다행이라고 생각될 정도입니다. 그 뒤로 영국이 윤석열을 국빈 초청했다고 하는데 윤석열과 정부 인사들은 해외 순방비를 줄여도 모자랄 판에 좋다고 여길 또 날아갔습니다. 문제는 그 다음입니다. 윤석열을 좋게 보는 시선이 있는 것도 아니고 그렇다고 해외 순방 성과가 있는 것도 아닙니다. 인터뷰만 했다면 논란에 현지 언론들의 비판 보도로 항상 국격이 상실되고 있던 와중에 이번에도 역시나 터졌습니다. 비비씨가 이런 보도를 냈습니다. 윤석열 영국에서도 노래 한 곡, 외교 가라오케 주목, 이런 내용입니다. 내용을 아주 간략하게 요약한 것인데도 벌써부터 국격이 얼마나 추락했는지가 체감될 정도입니다. 지난 사월에 윤석열이 바이든 대통령을 만나서 아메리칸 파이를 불렀던 게 이슈였습니다. 이것도 참 코미디입니다. 외교 순방을 하러 갔으면 국가 간 외교 실적이 이슈가 되어야 합니다. 그런데 바이든이 콜라를 줬네, 아메리칸 파이를 불렀네, 이딴 것들만 이슈가 되고 있습니다. 윤석열 스스로도 대통령실에서도 정말 창피해야 하는 그런 상황인데 이걸 대통령실은 아주 자랑스럽게 브리핑하고 앉아있었죠. 어떻게 보면 비비씨가 이걸 조롱한 거라고 봅니다. 한국과 외교 성과를 기대하는 게 아니라 윤석열의 가라오케가 나올지 기대된다는 반응을 내놨다는 겁니다. 세상에 얼마나 기대할 게 없으면 전 세계에서 가장 큰 방송사에서 이런 보도가 나올 수 있냐 이겁니다. 심지어 이건 굉장히 기대치가 많은 기사가 나와야 할 타이밍에 나왔습니다. 영국 국빈 방문을 앞두고 방문 외교에 대한 기대를 전망하는 기사에서 나온 내용입니다. 영국 국왕 최초로 한인타운을 방문하는 것도 처음이었는데 이런 기사가 나온다는 것 자체가 얼마나 창피하냐는 겁니다. 한국 문화, 케이팝, 음식 이런 이야기뿐만 아니라 경제적인 성과를 거둬야 하는 자리에서 얼마나 음주 가무만 좋아하는 인간으로 소문이 나면 비비씨에서 이렇게 대놓고 가라오케 외교라는 표현을 할 수 있는지 모르겠습니다. 이걸 못 믿는 분들을 위해 그대로 인용해드리겠습니다.
윤석열이 버킹엄궁 방문 때 외교적인 가라오케 행사가 가능할지는 두고 볼 일이다. 너무 창피하고 우리나라 국격이 여기까지 추락했다는 걸 체감하게 되는 것 같습니다. 이미 윤석열 정부의 국정 운영 성과는 전 세계가 주목할 정도로 처참합니다. 이 정도로 처참할 거라고는 생각지도 못하셨을 텐데 외신들, 각종 기자협회, 국제기자협회, 인권협회 등등 윤석열 정부를 지적하지 않는 곳이 없습니다. 심지어 유엔도 지적합니다. 그럴 수밖에 없습니다. 일은 못하면서 비판하는 언론을 족족 압수수색하고 탄압하니 언론의 자유라는 게 있을 수가 없겠죠. 올해 구월까지 기록된 지표는 최악 그 자체입니다. 나라 살림 적자가 칠십일조 원에 육박한 것으로 나타났습니다. 정부의 예상치와 너무 동떨어져 있는 것도 난센스입니다. 정부가 전망한 연간 관리 재정수지 적자 규모보다 십이조 원 넘게 초과한 걸로 결론이 났기 때문입니다. 기재부가 발표한 자료에 따르면 구월까지 누계 총 수입은 전년보다 사십육조 구천억 원 감소한 사백삼십육조 삼천억 원으로 집계됐습니다. 국세 수입은 이백육십육조 육천억 원으로 오십조 구천억 원 줄었습니다. 소득세, 법인세, 부가세 등 주요 세목들이 모두 급감했고 총 지출은 코로나 대응 사업 축소 등으로 육십팔조 오천억 원이나 감소했다고 합니다. 심지어 본예산 대비 총 지출 진도율은 전년 결산 진도율보다 오 점 오 퍼센트포인트 낮았습니다. 이로써 총 수입에서 총 지출을 차감한 통합재정수지는 삼십일조 이천억 원 적자를 기록했고 통합재정수지에서 국민연금 등 사 대 보장성 기금 수지를 차감해 정부의 실질적인 재정 상태를 보여주는 관리재정수지는 칠십조 육천억 원 적자를 나타냈습니다. 뭐 하나 제대로 되고 있는 게 없다는 겁니다. 나라 살림을 못하며 투명하거나 착하기라도 해야 하는데 그런 것도 아닙니다. 감사 편의 제공 대가로 십억 원대 뇌물을 수수한 혐의를 받는 감사원 간부의 구속영장이 기각됐다고 합니다. 고위공직자 범죄수사처가 이천이십일 년 출범 후 청구한 구속영장 네 건이 모두 기각되면서 공수처의 수사력이 또다시 도마 위에 오른 겁니다. 기각 사유는 이렇습니다. 피의자의 지위, 관련 회사와의 관계, 공사 도급 계약의 체결 경위 등에 비춰볼 때 직무와 관련해 피의자의 개입으로 공사 계약이 체결됐다고 볼 만한 상당한 의심이 들기는 한답니다. 그러나 상당수의 공사 부분에 개입했음을 인정할 직접 증거가 충분히 확보됐다고 보기 어렵다는 게 재판부 판단입니다. 현재까지 산출된 증거들에 대해 반대 신문권의 보장이 필요하다고 보이고 뇌물 액수의 산정에 있어 사실 내지 법률적 측면에서 다툼의 여지가 있다는 의견도 나왔고요. 이 간부는 차명 회사를 만든 후 피감기관을 포함한 건설업체들로부터 공사를 수주하는 방식 등으로 십억 원대 뇌물을 수수한 혐의를 받고 있습니다. 감사원은 이천이십일 년 시월 공수처에 김씨 수사를 의뢰했고 공수처는 지난해 이월 김씨를 정식 입건하고 수사를 진행해왔습니다.
공수처 출범 후 얼마나 초라한 성적인지 모릅니다. 출범 후 청구한 구속영장이 네 건인데 사전 사패라는 성적표가 나온 겁니다. 앞서 고발 사주 의혹과 관련해 두 차례 금품 수수 혐의를 받는 경무관에 대해 한 차례 구속영장을 청구했지만 전부 기각된 바 있습니다. 공수처가 수사 의뢰를 받은 후 약 이 년간 수사를 벌여왔던 사건이라는 점에서 구속영장 기각은 굉장히 치명적인 것이고 법원이 직접 증거가 충분히 확보되지 않았다고 본 점, 뇌물 액수와 관련해 법률적으로 사실적으로 다툼의 여지가 없다고 판단했다는 것도 굉장히 창피한 일인 겁니다. 얼마나 수사가 미진했으면 법원에서 딱 잘라 이렇게 말할 수가 있냐는 겁니다. 모든 정부기관이 이런 식으로 가라오케식으로 돌아가고 있습니다. 비비씨가 이런 표현을 쓴 것을 가지고 애써 좋게 포장하려 한다면 이미 늦은 겁니다. 비비씨가 지난 잼버리 사태 때 보도한 것들만 봐도 윤석열은 이미 기대 밖이라는 것을 알아야 합니다. 이미 윤석열에 대한 우리 국민들의 기대도 바닥이라 사실상 내려와야 하는 일만 남은 겁니다. 약 칠 개월 만에 윤석열 국정 수행 부정평가가 육십 퍼센트로 집계됐다고 합니다. 직전 조사 대비 이 퍼센트포인트나 오른 겁니다. 국정수행 부정평가가 육십 퍼센트를 기록한 것은 지난 삼월 오 주차 조사 이후 처음인데 이걸 어떻게 이렇게 심각하지 않게 받아들일 수 있는지도 참 신기할 정도입니다. 이대로 간다면 홍준표 시장 말대로 식물 정권이 됩니다. 총선 때 과반 의석수를 차지하지 못하면 무늬만 정부지 야당한테 끌려다니는 식물 정부 신세가 될 것이고 임기도 다 못 채운 상태에서 수사란 수사는 다 받고 특검은 기본으로 깔고 갈 텐데 두려움이라는 게 전혀 없나 봅니다. 식물 정권이 되어서도 본인 쪽 사람들이 지켜줄 거라 생각하는 것인지 아직도 본인의 권력이 살아있는 권력이라 생각하는 것인지 모르겠습니다. 국힘만 봐도 답 나오지 않나요? 이제는 추종자들 세력이 점점 죽고 있고 반란 세력이 커지고 있습니다. 국힘에서도 이제는 직격탄으로 비판이 날아오고 있고 윤석열이 들어선 후로부터 국힘 전체가 망가졌다는 평가가 나오고 있는데 여전히 상황 파악이 안 되나 봅니다. 그럴 때마다 세금으로 해외에 나가면 된다 이건가요? 혈세를 그렇게 쓰고도 아직도 부족합니까? 이미 끝난 걸 본인 혼자 모릅니다. 총선 참패는 이미 결론이 난 상태입니다. 이제는 외국인들도 기대가 없다는 게 드러난 겁니다. 가라오케 외교, 그 표현만으로 얼마나 창피한지 모르겠습니다. 이런 대통령을 더 이상 앉혀둘 필요가 없습니다. 어차피 본인도 탄핵하려면 하라고 하고 오른팔 한동훈도 그렇다 하니 하라는 대로 해줘야 하지 않겠습니까?